자, 20번입니다. 자, a제곱분의 x제곱 플러스 10분의 y제곱은 1에 두 초점을 FF 다시. 자, 타원의 x축과 만나는 점 중에서 x좌표가 양수인 점을 a라고 하자. 뭐 이 점. 자, 타원의 x축과 만나는 자, 점 F를 초점으로 하고 점 A를 꼭지점으로 하는 자, 포물선이 있고요. 이런 포물선. 자, 포물선이 있습니다. 이런 포물선. 쭉쭉 있다 치고. 자, 이 포물선 위의 점 중에서 y좌표. 자, y축과 만나는 점 중에서 y좌표가 양수인 점을 B라고 하자. 자, 요 삼각형, 주어진 삼각형이 정삼각형일 때 양수 A의 값은, 자, 준선을 하나 그어줄게요. 준선. 그러니까 이 포물선의 준선. 자, 그럼 준선은 꼭지점을 기준으로 <clears throat> 거리가 같아지죠. 그러니까 얘를 P라고 하면 AP랑 AF는 같은 길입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 포물선의 성질에 따라서 이 BH 길이랑 이 BF 길이랑 같죠. BH랑 BF랑 길이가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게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지금 초점, 이게 지금 C고 마이너스 C니까 이 길이가 2C입니다. 그죠? 그러면 요 길이도 2C가 되고 요 길이도 2C가 되죠. 얘가 2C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길이로 넘어가 볼게요. 자, 지금 장축 길이가 이 타원의 장축 길이가 2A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요 길이가 A인 거예요. 요 길이. 자, 그러면 요 길이 봅시다. AP는 2C에서 A를 뺀 것과 같죠. 그럼 AF도 2C에서 A를 뺀 것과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 2C 길이를 한번 보면, 그러니까 BH 길이가 OF 플러스 AF 플러스 AP와 같습니다. 자, OF 길이는 C죠. AF 길이는 자, 2C-A, AP 길이도 2C-A입니다. 자, BC, BH 길이는 요 길이는 2C죠. 그러면 식이 이렇게 됩니다. 2C는 자, 더해서 5C 마이너스 2A 넘겨주고 넘겨주면 2A는 3C가 되고 그럼 C는 3분의 2A가 돼요. 자, 이제 이 A 값을 찾기 위해서 자, 포물선에서 ABC의 관계식을 갖고 올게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C제곱이죠. 자, A제곱 자, <clears throat> 마이너스 B제곱인데 B는 나와 있습니다. 그죠? 10이라고. 그럼 제곱하면 100이 되죠. 아, 10이죠. 10. B제곱 자체가 10입니다. 자, C제곱을 하게 되면 9분의 4A제곱이 돼요. 자, 넘겨주시면 9분의 5A제곱이 되고 얘가 10이 되죠. 자, 양변에 5분의 9를 곱해주겠습니다. 그러면 A제곱은 10 곱하기 5분의 9. 자, 18 나오죠. 그럼 A는 3루트 2가 답이 되겠습니다. 양수값이니까.